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 렉스턴스포츠 4륜 2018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쌍용 렉스턴스포츠 4륜 노블레스 2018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8년 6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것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전방 주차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고 휠은 모두 20인치 크롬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휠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네, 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사이드 스텝 있어서 타고 오르내기 편하고 뒷 휠도 보시는 것 같이 상태 양호한데 약간 테두리에 장기수 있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앞타이어만큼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적재한 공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뒤에 탑은 쿠페탑 G9 정품 쿠페탑 들어가 있습니다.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휠 상태, 조수석도 깨끗합니다. 약간의 앞에 휠 같은 경우는 까짐 현상 있는 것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시동이 켜졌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14만 1145km 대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아 같은 경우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지금 찬바람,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시가잭과 USB AUX 단자 들어가 있고 기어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네, 2륜, 4륜 전환 버튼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열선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 같은 경우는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측면에 미끄럼 방지와 경사로 저속주행, 네, 전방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2채널 블랙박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시트도 동승석과 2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엔진룸입니다. 디젤 4기통 2200cc 엔진이고 휘전 질감도 좋고 미세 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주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올량호 맡았습니다. 그리고 사륜이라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쌍용 KG 모빌리티 렉스턴스포츠 4륜 노블레스 등급 2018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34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는 35,000km 붙어 있고 키로수 가장 많은 건 내려보면 20만 킬로까지 있습니다. 가격 시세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35,000km 흰색 있습니다. 18년 4월 마찬가지로 이것도 차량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오토컬렉션 차량 번호 0766 차량 주행거리 35,000km 내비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 top도 보시는 것 같이 hardtop 들어가 있습니다. hardtop 안탑 들어가 있고 후측방만 들어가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단순견 없는 차량 35,000km 2180 그리고 37,000km 회색 18년 6월 등록한 차량 양주 올림에서 2천만원 있고 18년 6월 39,000 회색 수원 오토컬렉션 마찬가지 같은 단지입니다. 2130 hardtop은 없고 기본 적재함 있는지 보겠습니다. 스피드 커버만 장착되어 있는 것 같고 38,900 내비 후방 카메라 스피드 커버 들어가 있습니다. 스피드 커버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검사 한번 보여드리면 38,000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무교환 차량 2130 제시되어 있습니다. 47,000km, 1990, 53,000km, 1899만원, 그러면 1900. 그래서 주행거리가 5만km 미만 같은 경우는 2100에서 1999만원까지 나와 있고, 53,000km 흰색 2030 포천에 있습니다. 56,000. 마찬가지로 인천 서구 하드탑 장착되어 있습니다. 58,000 주행거리, 사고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 그래서 1850. 그래서 쭉 내려보시면 6만 킬로대도 가격이 비싼 거는 2070, 2050, 검정색 2050까지 김포에 있고, 가격이 저렴한 것 같은 경우 1800대, 1720까지 있습니다. 85,000km 탄 거. 롤바만 들어가 있습니다. 탑은 없고 롤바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사고 없고 단순 교환은 휀다나 교환. 그래서 하드탑이 장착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1800 중반, 1900까지 있고, 없는 것 같은 경우는 1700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1720, 이거 같은 경우 탑 장착되어 있습니다. 쿠페탑, 엣지탑이라고 하죠. 엣지탑, G7 보시면 엣지탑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용도 이력 없고 사고는 있습니다. 프론트 패널 9번에 보면 A랭크 프론트 패널이 있어서 사고 있으면 체크되어 있습니다. 91,000km, 수원은 1750, 마찬가지로 92,000, 1830. 쭉 내려서 이제 10만 킬로 정도, 13만 정도 보시면 1550 김포 국민차에 있고, 13만 6천, 비싼 거는 1820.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드릴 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6190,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쿠페탑 들어가 있습니다. 14만 1000km 주행거리, 내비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측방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G9 쌍용 정품 쿠페탑 들어가 있고, 휠은 20인치 크롬휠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용도 이력 없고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트렁크 lid와 도어, 조수석 도어 2개 단순 교환 있습니다. 그래서 3번의 도어, 트렁크 lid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 세부사항 보시면 올량호 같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 1540, 14만 1000km, 마찬가지로 수원에 있으면 1570. 이 차량 같은 경우도 하드탑 들어가 있고 색상은 블루입니다. 청색 들어가 있는 차량.
성능검사 보여드리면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그래서 1570, 14만 킬로, 1400, 19만, 1290, 주행거리 가장 많습니다. 20만 검정색 경기도 안산에 있습니다. 1320, 주행거리 20만 정도 주행한 차량도 지금 제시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1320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렉스턴스포츠 4륜 2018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